하니까 네, 굉장히 아쉽죠. 많이 아쉽고 하지만 뭐 마무리까지 네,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하고 여러분들 오늘 제가 기억할 수 있는 최대 기억력만큼 여러분들 얼굴 기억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모두 아마 그럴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어, 팬 여러분들 얼굴을 지금 이동하면서 눈빛 하나하나 이렇게 맞춰본 게 진짜 오랜만이에요. 네. 토니 형 말대로 그 눈빛 머릿속에 마음속에 하나하나 다 새겨서 간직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아, 진짜 너무 아쉽고 어, 어제 오늘은 저의 정말 인생에 있어서 너무 최고로 행복한 그런 어, 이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와주신 여러분께 정말 너무나 감사드리고 아, 정말 우리 또 멤버들도 연습 두 달 동안 같이 하느라고 너무 고생했는데 정말 감사하다 또 어, 수고하셨고 그런 말씀을 드리고
네, 저희도 수고 많았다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공연 중에 머리가 회색이 됐어요. 예예예. 예. 막내인데 제일 빨리 회색이 됐어요.
힘들어가지고
저도 한마디 해야죠.
네, 아우 재명 씨.
아, 네.
예.
아, 준비할 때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실망시키지 않으려고 어, 최선을 다했습니다. 어, 그리고 무대에 올라서기 전부터 어, 제 몸이 부서지더라도 제 몸 사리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 여러분들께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 어, 얼굴, 눈빛 하나하나 어, 마주치는 순간 어, 너무 감격스러웠고 음, 강타 씨가 얘기한 것처럼 너무 오랜만에 이런 여러분들의 얼굴, 눈빛을 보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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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어, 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우리 멤버들 모두, 네 분들 모두 수고하셨고 어, 이런 추운 날
아니 왜 이렇게 다 같이 본인을 빼고 자꾸 네 명이 수고했다는 거예요? 아니 다섯 명이 다 수고했잖아요.
아니, 제 말은 이제 다 포함이 되는 말이죠.
예.
네, 수고하셨고 추운 날에 여러분들 이렇게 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뭐 아까 뭐 잠시 말씀드렸지만은 저 여러분들이 이렇게 응원을 해주시고 응원봉으로 이렇게 저희를 비춰주시니까 저희가 진짜 이렇게 빛이 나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리고 조명을 꺼도 아마 저희가 빛이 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정면에 저희 조명을 한번 꺼봐 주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저희를 밝혀주시고 계시니까 아, 밝죠.
와, 와.
지금 조명이 어둡게 됐는데도 예, 저희를 이렇게 비춰주고 계십니다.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여러분들이 네, 너무 멋있습니다.
근데 이게 시킨 대로 잘하네요.
멋있습니다. 예.
저희
저희 그
우리 오신 분들이랑 같이 사진 한 장 찍고 싶은데요.
아,
네, 근데 어디서 찍어야 이 여러분들이 다 나올까요?
저기 이쪽에서 이렇게 거꾸로 찍으면 나오지 않을까요?
아, 자, 우리 아까
네.
어떻게 찍어도 안 나와요.
백스테이지에서
저 멀리서 찍어야죠.
저
아, 네. 자, 어디서?
영상, 동영상.
아, 동영상.
네, 아니요, 저 사진.
네.
아, 예, 예, 오셨네요.
네. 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이걸 다 볼 수.
네.
네, 무대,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네. 자, 어디서 오신 분이시죠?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여기가 서울이죠? 예, 네, 이쪽으로 가시고.
이틀 동안 저희 모습을 담아주시느라 네,
네. 맞아요. 너무 고생 많으셨던 우리 사진 작가님이십니다.
네. 우리 안쪽
자,
자, 최대한 다 나오게, 저희 다 나오게끔 부탁드리겠습니다.
뒤로 좀 나올 것 같은데.
양쪽 사이드 나오죠. 우리가 좀 내려가야 되지 않나요?
네, 저희가 작게 나와도 되니까요.
들어갈까요? 네, 저희가 작게 나가도 돼요.
네.
저 뒷모습을 감사합니다.
아, 예쁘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제 정말 평생 간직할 수 있는 사진이 또
네.
캔디 복장으로 단체복을.
나왔네요.
네, 우리 시작이 캔디였잖아요.
예, 예.
아, 시작은 아, 그렇네요.
전사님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공일이 그 공일이 콘서트 그 기억나세요?
저희가 삶의 시작이 캔디였습니다.
공일이 콘서트 할 때 전세이랑 캔디랑 두 곡을 계속 같이 했었잖아요.
아, 공일이 콘서트. 맞아요. 아, 그럼요. 맞네요.
시,
그죠?
네.
시작은 이영진의 울랄라죠.
예?
울랄라요?
아, 너의, 너의 착각이라는 곡이죠?
너의 착각.
예, 제목이 울랄라는 아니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너의 착각, 너의 착각.
예, 아, 기억납니다.
뭐 착각을 할 수 있어요, 사람이.
기억나요, 기억나요.
기억나죠, 기억나죠.
안무. 예, 맞습니다.
네. 또 토니 형의 부와 명성의 시작도 캔디였기 때문에.
아,
그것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
모두가 저를 보시면 다 달콤하다고.
네.
네, 해주시는데.
어, 캔디 그거죠.
네. 네. 죄송해요.
캔디 어떤 심벌이죠.
아, 그렇죠. 캔디가 네, 또 저희.
아, 갑자기 이런 얘기 왜 한 거예요?
자, 좋습니다. 어쨌든 저희가 이제 이 아쉬운 마음에 예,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더 많이 나누었는데요.
네.
이제 진짜 마지막 곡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곡도 십칠 년을 기다려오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몸이 부서져라 무대 위에서 열심히 춤과 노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잠시만요!